지난 5월 28일은 우리 교회에서 1% 사마리아인 주일로 지켰고요. 그러면서 또 성령 강림 주일이었습니다. 오늘이 6월 28일이니까 딱 한 달이 지났지요. 성령 강림절을 보낸 우리는 이제 그 성령 강림의 역사로 말미암아 어떤 일들을 맛보고 경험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지난 초대교회가 경험했던 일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청년들과도 이 본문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었는데요. 성령 강림 이후 초대교회가 걸어갔던 발자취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므로 오늘 우리 교회가 경험해야 될 일들은 무엇이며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은 어디인가, 그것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성령 공동체가 된 우리 부산중앙교회는 무엇을 경험해야 할까요? 먼저는 말씀을 경험해야 합니다. 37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초대 교회가 부흥 성장했던 그 기저에는 말씀에 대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먼저 그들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기서 듣다라는 동사는요, 피동적이고 소극적인 태도로 말씀이 흘러가게 놔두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반대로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자세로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들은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말씀에 찔려 어찌할꼬 하거늘. 말씀을 경청한 그 마음 속에 정서적인 반응이 나타나요. 마음에 찔려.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반응이 나타납니까? 삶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 반응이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경청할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 작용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이 시대는 듣기를 정말 싫어하고 더디하는 시대, 그러면서도 자기 생각과 주장을 말하기는 속히 하는 시대입니다. 그런 경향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신앙 자세에도 영향을 주게 돼요. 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과 계획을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주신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예배를 구성하는 여러 요소들이 있습니다만은 그 모든 요소들이 다 사라져도 결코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말씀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말씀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42절을 봅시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사도의 가르침이라는 말은요, 바르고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가 누굽니까? 예수님께 선택되어 가지고 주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사도 아닙니까? 주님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서 주님과 같은 권위를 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겼던 자들이 바로 사도들이에요. 이 사도들 중 여러 사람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편지를 쓰거나 아니면은 기록들을 남겼는데 그것이 뭐가 됐습니까? 그것이 바로 신약 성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가르침은 오늘날 목회자들이 하는 설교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상위의 권위를 가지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하나님의 계시인 성경을 성경 저자들을 통해서 직접 배웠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가 경험했던 것과 같은 말씀을 경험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먼저는 말씀을 듣는 이들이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조건은 뭡니까? 바로 말씀을 전하는 이들이 사도의 가르침, 즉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바른 말씀으로 바른 복음을 전하고 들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까 살펴본 것처럼 저희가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말씀을 경험하고 말씀에 반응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언제 말씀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 들어오는 말씀, 내 죄악을 도려내고 내 상한 심령을 위로하고 내 게으르고 나태한 삶의 경종을 울리사 다시 주를 위한 열심을 회복해 하시는 말씀, 나의 만족과 유익이 아니라 주의 이름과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격려하시고 잘못된 삶의 방향을 수정해 가시는 능력의 말씀, 그 말씀의 인도하심과 능력을 언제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저 종교적인 습관과 경험에 의한 이 종교 생활에 만족하며 정작 우리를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말씀의 역사를 외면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정말 끔찍한 영적 자살행위 아니겠습니까?
성령 강림절 이후에 우리 교회가 경험해야 할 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가르치는 자들은 말씀을 건강하고 바르게 가르치고 듣는 이들은 말씀에 겸손히 귀를 기울임으로 우리의 심령에 말씀으로 말미암은 영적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는 부산중앙교회의 모든 권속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 교회는 무엇을 경험해야 할까요? 바로 사랑과 사귐을 경험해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우리 성도 간의 사랑과 사귐을 경험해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의 회복은 다른 사람들과의 수평적 사귐이라는 열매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한번 볼까요? 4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들은 서로 힘을 썼습니다. 서로 힘을 썼는데 뭐에 힘을 썼다고 되어 있습니까? 교제와 성찬과 기도에 힘을 썼다라고 되어 있어요. 먼저 여기서 말하는 교제가 뭐냐 하면 코이노니아. 이때 이 교제는 단순히 정신적으로 나 쟤랑 좀 친한 것 같아 라는 교감을 이렇게 형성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제는 뭐냐 하면요, 물질적인 것을 서로 나누고 서로 이렇게 교통하는 것까지를 포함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교제가 담고 있는 의미이죠. 실제로 44절과 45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라고 말입니다. 그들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나눠 사용하면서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채워주고 공급해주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삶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대 가장 큰 우상 중 하나가 뭡니까? 바로 돈 아닙니까? 돈으로 뭐든지 할 수 있다, 돈만 있으면 뭐든지 될 수 있다라는 이 물신주의가 오늘날 신자들의 신앙을 얼마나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교회를 다녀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돈, 돈, 돈 거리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이제 봉사를 해도 돈을 달라고 요구하는 시대가 됐어요. 내 시간, 내 지갑을 열어서 교회를 위해, 내 부서를 위해 헌신하는 시대는 이제 점점 끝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와서 피아노 쳐주니까 돈 내놔라. 내가 와서 노래 불러주니까 돈 내놔라. 내가 와서 영상 만들어주고 섬겨주고 봉사하니까 돈 내놔라. 이렇게 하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은 크리스찬인데 뭔가 알바하러 오는 것 같은 크리스찬들, 알바스찬이라고 해요. 알바스찬. 알바스찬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돈이라는 우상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깁니다. 아니, 어쩌면 돈을 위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 줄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되는 것은 교회의 비극이요, 그렇게 요구하며 살아가는 그 영혼의 비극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진짜 신앙이 들어가면 달라집니다. 내 것을 주장하지 않고 소유를 팔아서 내놓습니다. 그러고도 더 드릴 것이 없나 생각하고 이것밖에 없어서 죄송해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신앙의 신비입니다. 전도사 시절 한 달에 80만 원 생활비를 받았는데 그때는 봉투에 현금을 담아서 줬어요. 이거 받는 맛이 달라요. 이 봉투에 받아서 가는데 한 번은 친한 선교사님이 한국에 들어왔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사례를 받는 날 희한하게 잘 들어오시더라고요, 선교사님들이. 아내랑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몇 마디 안 했습니다. 여보, 어떡하지? 뭘 어떻게? 그리고 그 봉투 채로 갖다 드리는데 그 드리는 마음에 한 달 어떻게 살지? 그런 걱정이 아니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이것은 신앙의 신비예요. 누군가는 교회에 와서 뭐 더 얻어갈 것 없나, 알바거리 없나 생각할 때 또 다른 누군가는 내가 도와줄 사람이 없을까? 내가 나누고 베풀고 섬겨줘야 될 사람이 없을까? 그것을 생각합니다. 이 두 부류의 사람이 걷는 그 길 끝은 저는 극명한 차이를 나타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시대상 속에서 우리 교회에서는 내 것을 내어주는 사귐, 성경이 말하는 성령 받은 공동체에서 나타난 이 교제가 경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월급 받으면 목장에서 이 더운 날 아이스크림도 좀 사주시고, 형편이 어려운 지체들 남몰래 좀 도와도 주시고 그러면 좋겠어요. 1청년부는 다음 주에 요 가까운데 제주도로 수련회를 갑니다. 비행기 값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데요, 마음이 없어서 안 가는 청년들은 있어도 돈이 없어서 못 가는 청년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 것을 내어주고 내 소유를 나눠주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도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를 위해서 친구의 비행기표를 대신 끊어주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혹시 어떤 성도님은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형편 어려워서 비행기값 없어가지고 수련회 못 갈까봐 그런 청년이 있을까봐 미리 봉투에 몇 명이 비행기표를 끊을 수 있는 돈을 담아서 후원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어제도 어떤 집사님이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혹시 비행기표 값 없어서 제주도 못 가는 애들 없습니까? 제가 좀 후원하고 싶은데요. 제가 뭐라 그랬게요? 집사님 늦었습니다. <laughs> 다 찼습니다. 하나님 다 채워주셨습니다. 그 마음 하나님 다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와, 우리 교회가 그래도 이 성령 받은 초대교회 그 공동체 따라하는 비슷한 모습이 있구나 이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내 것 내어놓고 다른 이들의 필요를 채우려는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그 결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어도 돈이 없어서 못 가는 청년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사도행전 4장 34절 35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할렐루야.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여러분, 이것은 기적이요, 이것은 신비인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마음이 생겨난 것일까요? 주님이 주셔야 가능한 마음이에요. 어떻게 해야 이런 나눔의 삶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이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성령의 능력, 성령의 권능 그러면요, 뭔가 신비한 종교적 감정을 체험하거나 아니면 귀신을 보고 쫓아내거나 다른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거나 아니면 무당처럼 작두타면서 미래를 점쳐주거나 뭐 이런 것을 성령의 능력이라고 착각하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기도 좀 한다는 분들 중에서 점쳐주는 분들 여러 봤습니다. 그런데 진짜 성령의 능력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초대교회 성령의 능력이 어떤 방식으로 역사했습니까? 43절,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예, 성령이 임하니까 기적이 일어나요. 여러분, 기적이 뭡니까? 기적은 자연 법칙과 본성을 거스르는 것이 기적 아닙니까? 성령이 임하고 초자연적인 일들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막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이라는 단어는 공포에 떨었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존경하고 경외심이 들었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43절은 사도들로 말미암아서 자연적인 법칙과 본성을 뛰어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존경하고 경외심을 가지게 됐다 이 말이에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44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45절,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는데 성령이 임하니까 기적이 나타나고 기사가 일어났는데 그것이 어떤 기적이냐? 사람들이 자신의 것을 나눠 쓰는 일들이 나타나게 되더라 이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자연스러운 본성이 뭡니까? 내가 더 먹고 싶고, 내가 더 가지고 싶고, 내가 더 누리고 싶어 한다는 거 아니에요. 오늘도 여름 행사 앞두고 수고하라고 <laughs> 어떤 권사님이 소고기를 사주시는데 제가 어떤 분, 다른 분이랑 같이 갔는데요. 제가 더 먹으려고 엄청 열심히 먹었거든요. 한 점 더 먹으려고. 이게 배가 좀 너무 아파요. 내가 좀 더 먹으려고 하고 내가 좀 더 가지려고 하는 게 인간 본성이에요. 그런데 성령이 나타나고 성령의 역사가 경험되어지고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 본성을 거스르는 일들, 내가 내 것을 내 것이라 주장하는 일들이 자연스러운 일인데 그 자연스러운 본성을 거스르는 일들이 막 일어나게 되더라 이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요, 뭔가 내가 사고 싶은 것을 결제할 수 있는 결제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라고 생각하지만 성령의 능력은 결제의 능력이 아니라 절제의 능력으로 나타난다. 아, 라임이 끝내주지 않습니까? 성령의 능력은 결제의 능력이 아니라 절제의 능력으로 나타난다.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경험했던 성령의 권능과 역사였던 것이죠. 여러분, 권준 목사님 다녀가시고 우리 오랜만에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옆에 계신 분이 남자면 형제님, 여자면 자매님, 필요한 거 있으면 갖다 쓰십시오. 한번 인사하십시다. 시작. 예. 뭐 그렇게 덜덜 떨면서 이야기할 건 아니죠. 그렇죠? 필요한 거 있으면 갖다 드십시오. 예. 여러분 보십시오. 본성을 거스리는, 본성을 뛰어넘는 역사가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이 교회 이거 뭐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우리하고 다르네? 어떻게 이렇게 나누고 섬기고 베풀며 살 수가 있지? 어떻게 저렇게 욕심 없이 저렇게 자기 거 다 내어놓고 살 수가 있지? 우리하고는 다르네. 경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27절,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예, 죄악된 본성을 거스리는 성령의 역사 기적을 바라보니까 사람들이 교회를 칭송하게 되더라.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날에도 교회가 정직하다는 소문만 나도, 교회가 돈 욕심 없다라는 소문만 나도, 교회가 정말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자기 거 다 내어놓더라 이 소문만 나도 교회 문이 미어 터지도록 사람들이 몰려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성령의 역사, 주님 주신 마음으로 서로 나누고 베풀고 섬기고 교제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성령 공동체로 세워진 우리 부산중앙교회에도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이 이웃 사랑과 사귐은요, 무엇으로 나타나고 경험되는가? 바로 복음에 대한 감격과 거룩한 삶으로 나타납니다.
42절에 보니까 이들이 교제를 하고 또 뭐를 했냐면 떡을 뗐다 그래요. 여기서 떡을 뗐다는 말은 애찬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찬을 의미하거든요. 성찬이 뭡니까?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해서 죽으셨다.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 우리 주님이 직접 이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신 절기가 바로 예식이 바로 성찬식 아닙니까? 그러면 성찬을 참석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 잔은 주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흘리신 주님의 피다. 이 떡은 내가 죽어야 되는 그 달려 죽어야 되는 십자가 우리 주님 대신 지셔서 찢기신 주님의 몸이다. 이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그 주님의 사랑, 이 복음을 계속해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초대교회 교인들은 계속 성찬을 경험했다. 이 말은 복음에 대한 감격을 계속해서 새롭게 경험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음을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나면 이게 예수님 살이야, 예수님 피야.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 안에 복음에 대한 막 감사가 날마다 넘쳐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경험해야 될 것이 바로 이 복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모일 때마다 드라마나 영화, 패션, 여행 이야기 등등으로 시간을 보낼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십자가, 복음, 구원, 전도, 영혼 구원 등에 대해서는 등한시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물론 교회에서 친교가 중요하지요. 그러나 그 친교의 중심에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에서는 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나누는 일들이 경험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찬이 가지는 두 번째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바로 사람들의 거룩성을 계속해서 유지시켜주는 효과를 발생시킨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 하면 성찬에는 참석이 금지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7절에서 29절 말씀인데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예. 초대교회는 성찬을 경험했는데 성찬을 경험했다는 말은 첫 번째로는 복음을 계속 이야기하고 나눴다는 말이고, 두 번째로는 거룩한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는 장치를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찬을 계속 하려고 보니까 죄 있는 사람은, 뭔가 꺼리껴지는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뭔가 성찬에 합당하지 않다고 여겨지는 사람은 성찬에 들어오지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늘 자기를 살피고 늘 거룩을 유지하기 위해 애쓰는 모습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이렇게 성찬을 계속했다라는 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날 적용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도 복음을 나누고 복음을 경험해야 되며 거룩한 삶을 위해 힘쓰고 애쓰는 이 싸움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해야 된다. 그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성령을 받았던 그 초대교회가 경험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오로지 뭐에 힘쓰니라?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예. 초대교회의 특징 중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권면에 따라 기도를 힘썼어요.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늘 기도로 교제하는 성도는 어떤 풍랑과 어려움이 있어도 든든하게 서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말씀을 깨닫는 눈을 얻게 되고 깨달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또한 공급받게 되는 것이죠. 기도를 통해 우리는 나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아무리 교회가 크고 재정이 많고 그리고 사람들끼리 친하게 잘 지내는 교회라 하더라도 기도가 없는 교회는 위기의 교회입니다. 아무리 가지고 쓰고 있는 감투가 화려하고 맡은 직분이 중하고 그리고 모임에 훈련에 이렇게 빠짐없이 참석한다 하더라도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위기의 성도인 것입니다. 그러나 무시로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위기의 성도가 아니라 기회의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의 교회들은 성도들은 기도하기를 힘썼고 그로 말미암아 성령 행전을 써내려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 월요일에 아주 오랜만에 아내랑 금정산에 있는 가나안 기도원에 올라갔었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았지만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 양옆에 계곡과 바위 곳곳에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여러 성도들을 보았습니다. 저도 한 곳에 자리 잡아 기도를 하는데요. 예전에 기도원들 찾아다니면서 산기도하던 그때 기억이 많이 나더라고요. 한참 힘들고 어렵던 청년 시절, 기도밖에 소망이 없던 그때에 만나주셨던 하나님이 너무 그립고, 한편으로는 그때만큼 기도하지 않는 제 영혼의 처지가 너무 딱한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기도하십니까? 기도로 주님과 깊은 사귐을 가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지체들을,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도로 섬기고 계십니까? 교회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은 많이 하는데 정작 교회를 위해 하는 기도는 한마디도 없는 분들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장마 기간에도 불구하고 받을 응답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린 여러분들이 바로 교회를 세우는 일에 눈물 뿌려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로 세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 대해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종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경험하고 교제를 경험하고 성찬을 통해 깊은 예배의 감격과 거룩을 경험하고 또 힘써 기도하는 삶을 경험했던 초대교회, 그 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41절, 이날에 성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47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더라 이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런 외적인 성장만을 목표로 앞에 있었던 일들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부흥주의에 빠진 부족한 기독교에 불과하기 때문이에요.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인위적으로 한번 키워보려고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흥을 사모하며 우리 교회에도 이런 놀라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은 초대교회 같은 부흥의 은혜가 나타나기를 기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바로 초대교회가 경험했던 성령 받은 성도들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초대교회의 경험이 우리 교회의 경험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서로 사랑과 사귐을 경험하기를 바라요. 특별히 내 소유와 물질을 다른 지체들을 위해 나누는 삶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일 때마다 복음에 대한 감격이 충만하게 경험되는 우리 교회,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삶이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는 교회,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밤낮 없이 부르짖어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의 회복을 경험하는 교회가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